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뭘 해볼 거냐면은 한국 서버 말고 외국 서버로 가가지고 한국인의 매운맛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뭔지 알아야 되니까 일단 설정 검색을 영어로 바꿔주고 닉네임도 영어로 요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챗을 영어로 바꿔주면은 이게 영미권 서버일 거거든요. 오, 그렇지. 애들도 다 영어죠? 야, 외국 애들 한번 실력 좀 보자. 자, 와, 야, 잠시만. 글씨 대빵 크게 나오네. 여기는 글씨 왜 이렇게 크게 나오냐? 이 정도 크기면 뭐 임포인 거 모를 수가 없겠는데? 일단 전기실 기다렸다가 오면 한 마리 뚝배기 따고 벤트로 도망갈게요. 야, 근데 여기 애들 안 나가네. 야, 한국이었으면은 벌써 한 3명 탈주했다. 임포 안 걸렸다고. 자, 전기실 꺼주고 유인 이거 끌어와야지. 얘들아, 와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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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 명만, 한 명만 빨리 걸려라. 나 전기실 들어오는 거 아무도 못 봤거든요. 오케이, 보라 뚝 따고 튀어튀어튀어튀어튀어튀어 벤트로 쇽. 야, 잠시만, 이거 쿨 타임 왜 이렇게 기냐? 야, 무슨 45초야 쿨 타임이. 와, 야, 잠깐만. 이러면은 한 턴에 한 명밖에 못 죽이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Where? 야, 이거 영어 써야 돼. 잠깐만. 제가 영어를 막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닌데 좀 틀리더라도 그러려니 하고 보세요. 뭐 의사소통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이러면 또 스펠링 틀렸다고 뭐 문법 틀렸다고 댓글 다는 급식들 꼭 있어. 야, 일단 전기실에서 발견했다고 하는데 검정이가 옐로우라고? 갈색아? 정말? <laughs> 야, 어느 나라건 정치질 해가지고 몰아가서 죽이는 건 똑같네. 옐로우 노랑 나 아니라고 하는데 이미 애들 다 투표 완료했어. 아니, 심지어 근거도 없어. 그냥 옐로우 한마디 썼어, 갈색이. 근데 죽는 거야. 응, 잘 가고. 야, 근데 이거 kill cool time 너무 길다, 인간적으로. 야, 이러면은 와, 여기서 한참 보고 있는 척 해야겠는데요, 쿨 타임 떨어질 때까지. 아, 전기실 껐어? 야, 쓸데없는 사보타지 걸지마 임마. 어? 아, 바로 꺼버렸네. 와, 야, 이거 쿨 타임 언제 줄어드냐. 이거 미션 하는 척 일단 배선 작업하는 척. 빨강 내려가고. 잡을 수가 없네, 잡을 수가. 이거 초반에 무조건 임포 둘이서 더블 킬 했어야 됐는데. 와. 아, 그리고 요거 영어 이름도 다 외워놔야 돼. 카페테리아가 식당이고 admin이 관리실이고. 자, 일단 문 좀 닫아준 다음에 시간 좀 끌어줍니다. 자, 8초, 7초, 거의 다 됐어. 자, 아야, 저리가, 저리가. 같이 다니면 안 돼. 3초, 2초 됐어. 쿨 타임 됐죠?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 야, 거기서 뭐하냐. 아, 잠깐만. 이러면은 뚝배기 깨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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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자, 여기 관리실에서 보는 척, 보는 척. 오, 야, 빨강 내려간다. 야, 야, 하부 엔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오, 빨강 내려가는 거 문 닫았죠? 자, 요러면은 시체 찾는데 좀 시간 걸리죠? 그렇지. 그리고 그 사이 나는 튀어 튀어 튀어. 이러면 시체 찾는데 오래 걸릴 거야.
우리 팀이 한 명 잡았으면 좋은데, 아, 별로 기대가 안 되네 이 자식은. 자, 발견됐죠? 하지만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지고 하부 엔진 닫은 게 신의 한 수였다. 와, 5명 남았어? 탈주 왜 이렇게 많이 했니? 자, 일단 where? 하부 엔진 그 바깥쪽이라고 하는데, 그렇지, 빨강은 일단 나 못 봤어. 관리실에 있는 것만 봤거든요? 갑자기 나라고? 왜? 나 지금 카페테리아 식당이야 임마. 야, 우리 팀 민트가 나 쉴드 쳐주는 거 보소? 야, 요거 스킵으로 일단 몰고 가야겠다. 애들 지금 긴가민가 하네. 똑똑한 애가 없구만 여기 지금. 야, 지금 5명 남았는데 한 명만 잡으면 게임 끝나거든요? 자, 일단 요거 식당 문 닫아주고 국룰이죠? 야, kill cool time 잠깐만 실화냐? 아, 이거 emergency 누르면 왠지 좀 애매해지는데? 요거 원자로 바로 끄고, 아, 야, 한 명만 잡으면 돼, 한 명만. 자, 좀 시간 줬다가 15초거든요. 저 회의 투표 누르는 게. 회의 투표 누르러 안 가지. 그렇지, 됐어. 원자로 누르고, 자, 여기서 시간 끌어야 돼. 여기서 시간 20초 어떻게 끄냐? 아, 잠깐만. 자, 위쪽에 있으면 아래로 가겠지? 아래로, 위로 간다고? 그럼 나 아래로 가서 끄는 척? 하지만 안 끌 거야. 10초만 버티자. <laughs> 10초만 버티고 한 명만 뚝배기 따면 이긴다. 10초만? 9초, 8초. 얘 원자로 이거 안 막냐? 뭐하냐? 위에서? 게임 할 줄 모르니 얘들아? 왜 안 막아? 자, 이거 <laughs> kill cool time 됐으니까 뚝배기 깨고 끝내버리죠. 아, 야, 이거 애들 상태 안 좋은데? 야, 크루메이트. 야, 이거 대빵 크게 나오네 글씨가. 크루원인 거 모를 수가 없겠는데? 한번 다 찾아보자 한번. 애들 일단 검정 색깔 배선 미션 하는 것 같고, 전기실에 일단 먼저 가가지고 전기를 보통 끄거든요? 그럼 전기 끄면은 바로 불 켤게요. 나도 일단 미션 좀 해보자. 근데 여기 혼자 있으면 죽기 딱 좋은데 불안불안하다. 안 오나? 자, 일단 연두랑 초록 둘이 같이 있고, 킬라만 한 명이 임포다. 연두 초록, 연두 초록. 배선 미션부터 하고, 여기는 웬만하면 안 죽거든요. CCTV 앞이라서. 야, 근데 이게 좋은 게 애들이 탈출을 안 하네. 한국 서버랑 좀 다르다. 이게 시간대가 좀 영향이 있나? 민트, 빨강, 파랑. 애들이 탈출을 많이 안 합니다. 진짜 해도 한 명 정도? 야, 나 이거 하게 좀 봐봐. 확시 좀 봐봐. 야, 봤지, 봤지, 봤지. 불 켜지는 거 봤지 얘들아? 야, 확시 영어로 뭐라고 하냐 이거? 뭐 퍼펙트 미션이라고 해야 돼? 아니면 뭐 certain mission이라고 해야 돼? 자, 일단 배선 미션 이거까지 하면은 3개 다 완료. 아우, 야, 산소 좀 꺼라. 야, 산소 없어서 죽겠다. 죽을 뻔했다. <laughs> 야, 근데 애들이 왜 시체가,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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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시체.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일단 민트 죽었고, 카페테리아 왼쪽에 죽어 있었거든요. On the left side. 이러면 다 알아듣거든. 뭐야, 진X? 진X 저 초록이잖아. 봤어, 봤어? 검정아 봤어?
Nope.
둘이서 일단 초록은 아니라고 하고 검정은 일단 초록이라고 하는데, You mate. <laughs> 체크메이트 당했죠 지금? 우리말로 하면은 이제 경크라는 건데, 근데 봤으면 네가 신고를 해야지. 이거 좀 카페테리아 왼쪽에서 오는 거를 봤대. 오케이. 블루랑 같이. <laughs> 초록 지금 너 틀렸다고 막 그러는데. 오케이, 그린 바이. 자, 일단 검정 말에 의하면은 파랑이랑 초록이 임포라는 거거든요. 100%래. 오케이 오케이, 한번 믿어보자. 야, 검정이가 좀 할 줄 아는 애 같아. 야, 검정 나 틀리면은 나 다르래. 너 아니면 나야. <laughs> 지금 저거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너 아니면 나거든요. 야, 초록 맞냐? 오, 야, 임포스터 맞췄네. 야, 잠깐만. 이러면은 검정은 확시가 맞는 거고, 아까 초록이랑 파랑이랑 같이 다녔다고 했나? 자, 일단 검정 확시다. 이거는 뭐 외국이라고 그렇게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비슷하네. 그냥 언어만 다르지 <laughs> 플레이하는 방식 자체는 다 똑같아. 야, 좀 산소 좀 꺼라 진짜. 왜 아무도 안 끄냐 맨날. 이거 확시 뭐 애들 봐줄 필요도 없어. 나 굳이 확실하고 어필하고 싶지도 않고. 야, 일단 나 미션 끝났는데? 얘들아, 나 미션 끝났다. 야, 근데 애들 미션 왜 이렇게 안 했냐? 와, 나 혼자 미션 했나봐. 자, 이제 돌아다니면서 임포 같은 애를 계속 의심하면 돼. 없고. 다 어디 갔냐? 무섭다. 갑자기 벤트로 튀어나올까봐. 야, 파랑 저놈 의심스러워. 자, 일단 거리두기. 어몽적 거리두기. 조심해야 돼. 갑자기 킬할 수 있다. 조심하자. 자, 따라가고 따라가고. 자, 파랑의 무빙이 좀 예사롭지가 않다? 뭐야, 데이터 통신? 와이파이 미션이니? 자, 일단 위치가 이거 벤트에 숨었나? 아, 야, 이거 이동속도 느리니까 좀 답답하긴 하네. 또 산소야. 왜 산소만 자꾸 끄냐 얘들아. 아, 진짜. 자, 파랑이 끄고 있어. 잠깐만, 파랑 끄고 있는지 봐야겠다. 자, 파랑 일단 아까 파랑 껐네. 잠깐만, 파랑이 임포면은 여기서 굳이 사보를 걸 이유가 없는데, 그쵸? 야, 참 벤트 킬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좀 지도 보면서 벤트 움직이는 거 좀 보도록 할게요. 산소실에 3명이나 있는데 왜 못 끄고 있어 이거를? 꺼졌고. 뭐야, 파랑이 왜? 뭐야, 빨강이라고? 야, 검정도 빨강이라는데 검정 파랑 둘 다 빨강이라고 하는데 왜? 이러면 그냥 빨강 달아야지 뭐. 야, 검정이가 지금 나를 확실하고 인정을 한대. 지금 저게 보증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야, 뭔가 유대감 생기는데? 쟤가 산소를 안 껐대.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었다고? 빨강이가 산소를 안 끄고 있었다네요. 그럼 뭐 달아야지. 야, 나라고? 참, 나를 투표하라는데 빨강은? 제정신이니? 응, 잘 가고. 뭐 이러면 게임 끝났죠? 뭐야? 야, 임포스터 아니라는데? 아니 뭐냐, 야, 검정이랑 파랑이가 지금 빨강 몰았잖아. 근데 검정은 아까 임포스터 잡은 애거든. 쟤는 확시거든? 야, 잠깐만, 이거는 예상하지 못한 전개인데?
야, 이거 잘해야겠다. 이거 잠깐만, 이거. 어? 야, 나 죽냐? 나 죽냐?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죽이지 마. CCTV 앞에 있어야겠다. <laughs> 죽을 수도 있어요. 야, 이거 신중히 잘해야 돼, 지금. 누군지 모르겠다. 갑자기 빨강이 임포가 확실한 줄 알았는데 이거 바로 끄고. 아, 일단 파랑도 무서운데? 근데 파랑도 아까 이거 산소 잘 껐거든요? 아, 모르겠다. 자, 검정은 확실고. 흰색, 흰색인가? 흰색은 뭐 했는지 알 수가 없네. 잘 못 봐가지고. 이거 왜 안 끄냐? 이거 누구냐? 아, 파랑이가 다 끄네. 잠깐만. 아, 참 애매하다. 뭐야, 왜 또? 야, 검정이가 이제는 핑크가 확실하다는데? 핑크가 확실하대. 야, 잠깐만. 검정이 확실은 맞는데, 야, 얘 몰아가는 거 거의 정치인급이네. 핑크 아니면은 오렌지라는데 주황. 그러니까 pink or orange. 나도 동의해. 근데 왜냐면은 아까 흰색, 파랑, 나랑 검정 이렇게 4명은 계속 산소를 껐거든요. 근데 핑크랑 주황은 안 보였어. 야, 파랑이가 핑크 아니면은 지금 검정 달자고 하네. 제가 일단 검정이는 크루원이라고 말했거든요. 쟤는 확실이야. 왜냐면은 초반에 임포를 잡았기 때문에. 아, 지금 분홍 빡쳤어. 분홍이가 지금 검정 보고 왜 자꾸 몰아가냐고 뭐라고 하고 있네. 야, 그래도 애들이 되게 이성적이다. <laughs> 검정은 임포스터를 잡았기 때문에 크루원이야. 야, 오, 야, skip인데? 야, 살았어. 잠깐만. 야, 파랑이 나갔는데? 그리고? 파랑이가 나갔어? 지금 5명 됐거든요? 아, 이거 좋지가 않아. 야, 일단 검정 확실해. 와, 야, 이거 진짜 애매해졌다. 핑크 아니면 주황 같긴 한데. 잠깐만. 사보 걷는데 분홍 왜 일로 가니? 왜 반대로 달리니? 지금 산소 꺼졌는데. 자, 핑크 CCTV 보게? 불 켜져 있는지 안 켜져 있는지 봐야 돼. 불 안 켜져 있어, 임마. 이 자식 지금 보는 척하고 있네. 킬각 재고 있어. 이 자식 지금 저거 보면은 kill cool time 안 줄어들기 때문에 지금 CCTV 앞에서 보는 척해서 걸렸죠? 감히요, 내 눈을 속이려고 해, 임마. 얘들아, 핑크 임포스터다. 내가 장담한다. 왜냐하면은 because he pretend였나? Pretend? 이 뭐뭐 하는 채라는 뜻이거든요. To watch CCTV. CCTV 보고 있는 척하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CCTV is turn off. 그러니까 꺼져 있었어. CCTV는 꺼져 있었는데 CCTV를 보고 있는 척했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TURN. Turn off the CCTV, but pink pretend to watch CCTV. 뭐 문법적으로 틀렸을 수도 있는데 알아들었을 거야. 이렇게 말하면 다 알아듣지. 뭐 의미만 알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뭘 기다려 임마. 뭘 기다렸대. 핑크 임포스터 100%. 오, 야, 잠깐만. 검정 색깔 나를 믿어준대. 나는 don't 너를 믿는데. 어휴, 감동받았어. 잠깐만.
<laughs> 이거 핑크 맞아요, 여러분들. 아, 역시 정확하죠. 어디서 눈속임을 하고 있어, 이씨. 아, 야, 이거 외국 애들하고 하는 것도 재밌네.